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영어 이 수업을 하게 된 강준영 선생님입니다. 선생님과의 수업은 일주일에 몇 시간? 음, 일주일에 두 시간입니다. 두 시간이고, 자, 선생님과는 이비에스 올림포스 독해 기본 이, 어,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 이 책으로 이제 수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은영 선생님과는 영어 교과서 수업을 하시고, 선생님과는 이 부교재로 이제 수업을 계속 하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진도는 하루에 두 지문씩, 어, 몇 지문? 두 지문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선생님과 수업을 이제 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알아야 할 것들을 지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 온라인 클래스에 들어갔죠. 그래서 음, 자, 이렇게 보시면은 영어 원 에이 강준영. 자, 여기 들어가시면 여러분 기존의 강의는 폐쇄되었고 지금 새 강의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음, 우리 사월 십육일부터 어, 제 강의가 새로 시작되는데 첫 강의는 유닛 원 다시 원 이것을 클릭하시고, 어, 그래서 이 강의, 어, 여러분 매 차시 강의 분량은 이십 분 내외로 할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 강의를 들으시고, 자, 여기 설명도 보세요. 진도는 이제 하루에 두 페이지씩, 어, 두 지문씩 하고, 자, 또 여기 뭐라 돼 있나요? 강의를 들은 후 구글 클래스룸으로 가서 자, 뭐를 해라? 단어 카드 학습, 학습지 제출. 음. 단어 카드 학습은, 자, 여러분 시험 기간 돼서 단어 삼백 개, 사백 개 갑자기 외울 수 있나요? 없나요? 없죠. 그러면 여러분의 영어 성적은 일 학년 때와 어, 똑같이 어, 우울하게 나올 것이고, 여러분이 나중에 삼 학년 돼서 크게 후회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카드는 여러분 내신 시험 대비 또 수능 대비를 위한 것이므로 제 꼬박꼬박 꾸준하게 하시고, 학습지 제출은 당일 몇 시? 오후 여섯 시. 어, 그래서 요 수업을 들은 오후 여섯 시까지 해야 출석이 인정이 됩니다. 자, 그럼 요 구글 클래스룸이 뭐냐? 자, 선생님과 가보겠습니다.
음. 선생님은 여기 이렇게 깔아놨어요. Classroom. 자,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구글 G Suite 아이디와 비번을 어, 담임 선생님들께 다 부여를 받았죠. 음. 자, 그래서 여러분 요 Classroom이 있는데 요것은 여러분 구글 기존 구글 아이디로 들어올 수 있다, 없다? 없다입니다. 그러면은 어떤 아이디로 들어와야만 될까요? 그렇죠. 여러분이 새로 부여받은 구글 G Suite 아이디로 들어와야만 어, 여러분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글 G Suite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시면 여러분에게 선생님이 초대장을 다 보내놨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로그인을 하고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음, 십육 일부터 자, 요 메뉴가 여러 개 있는데 수업 클릭. 음, 십육 일부터는 유닛 일 다시 일이다. 그죠? 어. 자, 그러면은 단어 학습. 단어 학습은 여러분이 이제 흔히 많이 사용하는 클래스 카드 프로그램으로 할 것입니다. 음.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음. 선생님은 로그인이 되어 있는데 아직 요거 사용 안 해본 학생은 클릭하면 초대 코드를 입력하라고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사육칠공오 이제 넣고 아이디 비번 간단하게 설정해서 회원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음. 자, 그러면은 여기 클래스 카드 여기 메뉴가 몇 개 있나요? 세 개가 있죠. 어. 음, 클릭해 볼까요?
Surround. Predispose. Consider.
음, 자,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학습을 하시고 그다음 리콜 학습으로 갑니다.
Predispose.
Predispose 뭔가요?
Predispose.
오케이.
Consider.
Consider 이거 쉽다. 뭡니까?
Consider.
오케이. 자, 이렇게 음, 이렇게 하시고 요거 두 개는 꼭 하면 좋겠고 spell 학습은 이제 내가 시간이 더 남는다.
Incapable.
어, 확실하게 하고 싶다 하면 자, 이거 뭡니까? 아까 했던 거 쉬운 거 consider.
Consider.
음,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어, 그래서 여러분 사 구간까지 있어요. 그래서 또 일 구간 하고 나면 이 구간.
Demand. 음, 똑같이 이렇게 하시고. 어, 그쵸? 어. 그래서 이 단어 학습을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하면 됩니다. 저런 강의 이십 분, 단어 십 분, 십오 분 하면 시간이 얼마 남나요? 어, 또 십오 분 정도 남죠. 그렇다면 단어 끝났다. 학습지. 음, 학습지. 자, 여기 체크, 체크. 요거. 제출 기한은 몇 시? 수업 당일 오후 여섯 시. 자, 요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음, 학번. 이름. 그 다음에 모든 선생님은 아무거나 지금 체크를 해볼게요. 이렇게 제출. 음, 요렇게까지 하면은 여러분 수업이 끝나는 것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정리를 해볼게요. 선생님 수업을 할 때 여러분이 해야 되는 것 네 가지. 네 가지 뭔가요? 처음에 뭐예요? 여기 가서 출석 체크. 어. 그 다음에 배움터. 여기 와서 강의. 그치? 세 번째는 뭔가요? 클래스룸 가서 단어 학습. 네 번째는 뭔가요? 학습지. 어, 그죠? 이렇게 하면은 오십 분 안에 할 수 있습니다. 어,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리엔테이션을 어, 마치도록 하겠고 십육 일부터는 이런 방식으로 수업을 어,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이게 좀 복잡해 보여도 한두 번만 하면 금방 손에 익고 어, 또 익숙해지니까 한두 번만 조금 신경 쓰이더라도 어, 이렇게 네 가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단어 선생님 저는 단어를 몰라서 영어를 못해요. 이렇게 하지 말고 어, 매일매일 꾸준히 어, 단어 학습을 꼭 해보도록 합시다. 음. 자, 여기까지 오리엔테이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